오늘은 토성마을이라는 곳에 왔습니다. 카페입니다. 들어볼게요. 주차장, 저 비행기가 날아가고 있고요. 뭐가 있을까요? 예솔 예진이 여기 있네. 뭐 시켰어, 예솔아?
예진,
예진이 뭐?
너네 왜 이렇게 오늘 손에 게 많어?
손이 많어, 바빠. 손이 없어. 조금만 가지고 있어.
엄마.
어, 와, 우리 저기 가서 먹자. 밖에 날씨 좋다. 어, 예. 예솔, 우리 저기 가서 준모네랑 같이 놀자. 그럼 어디 가자. 그래서 어디 가 우리?
뭔가 마려운데.
응가 매려워서 그래? 아, 얘기를 했어야지. 아빠 몰랐지. 그럼 응가하고서 가자. 오케이. <laughs> 예솔이 뭐야, 윙크야? 예솔 윙크. 윙크. 다른 표정. 예쁜 표정. 예솔 예쁜 표정 해봐. 예쁜 표정. 아, 우리 핑크꽃 보러 갈까? 그래, 한번 가보자. 핑크꽃.
발, 발 누구?
어? 예진이는 이미 사진을 찍고 있어요.
나 노란 꽃에 사진 찍었어.
찍었어?
응.
잘했어. 여기 이런 집도 있어요. 찐아.
이게 핑크꽃.
아, 핑크꽃이다. 그치?
여기 들어가야 된대. 들어가, 신발 벗고 신발 제발 좀. 왜 안 들어가는 거야, 얘들아?
나 옷 벗고 들어갈 거야.
우리 친구 준모도 같이 왔어요.
옷 벗을 거야. 옷 벗을 거야.
어, 더우니까 벗어. 그럼 더우면.
응.
여기 노란 꽃하고 핑크뮬리가 아주 그득합니다. 그득 그득 그득. 노란 꽃, 노란 꽃 잘 잡, 잡히나 접사? 아이들은 꽃보다 그냥 여기서 노는 거. 아직 꽃은 아무 관심이 없습니다. 그래, 그냥 놀아라. 노란 꽃. 핑크, 핑크, 핑크. 여기 핑크꽃 가득하지? 예솔아, 핑크꽃 가득하지? 아빠 여기서 사진 찍을까, 아빠랑? 예솔아? 아, 거기 핑크꽃?
V 해봐. 아하. 아, 잉크, 잉크, 잉크. 좋아요. 오케이. <laughs> 어, 찐이도 왔다. 찐아, 준모랑 좀 같이 찍자. 처음 만나서 그래? 너무 오랜만에 봐서? 어, 자자자자. 그러면은 아빠가 예솔 예진이 핑크 찍어줄게.
봐봐. 하나씩만 해보는 거야. 왜냐면 사장님이 너무 많이 만지면 안 돼요. 이랬어. 알았지?
여기서 물 또 만지려고? 조금만 만지는 거야.
아이, 차가워. 금방. 멀다. 멀다. 빨리 오자.
그렇지. 어딜 가든 어차피 노는 건 정해져 있습니다.
나도 해볼래.
싸우면 안 되지요. 껐다 켰다 껐다 켰다. 여기 풍경이 이렇게 멋있는데요. 멋있는 풍경을 놔두고요. 오!
우와, 뜨거운다.
자, 우리 예진이부터 한번 볼게요.
뜨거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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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뜨거워.
오늘 특별 출연이에요, 준모.
응, 오늘 특별 게스트.
준, 어, 오케이, 오케이.
까꾸.
예설. 엄마 생일 축하 노래.
자, 노래 부를 거예요? 네, 누가 크게 부를 거예요?
내가!
오케이, 자, 시작!
생일
축하합니다.
생일 축하합니다.
합니다. 이쪽에 애기들 좀. 하는 엄마
엄마.
생일 축하합니다.
생일 축하합니다. 우! 불러. 하나, 둘, 셋. 구. 준모도. 하나, 둘, 셋. 우!
그렇지.